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대신하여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내게 주심으로 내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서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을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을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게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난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죄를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나누며 도피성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듣고 또 많이 읽어왔던 도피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 땅에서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새 성읍을 구별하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세 지역으로 나누고 그곳에 모든 살인자들이 피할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살인자가 도피성에 피할 수는 있지만 모두가 생명을 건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자와 또 생명을 보존할 수 없는 자를 구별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먼저 도피성에 피하여 살 수 있는 살인자는 누구인가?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여 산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로 벌목하려 벨 때에 도끼가 자루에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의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라. 살인자가 도피성에 피하여 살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원한도 없이 부지중에 살인을 저질렀을 때입니다. 어떠한 의도도 어떠한 고의성도 없는 살인자는 도피성에 피하면 반드시 생명을 살려주신다. 그런 약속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까지 들어서 설명하시는데, 도끼로 나무를 베는 중에 그 도끼날이 빠져서 고의가 없이 원한이 없이 누군가 맞아 죽은 일, 그럴 경우에는 도피성으로 피하라. 그리하면 너가 살 것이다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원한 없이 부지중에 살인을 저지르는 자를, 저, 저지른 자를 위한 도피성을 왜 만들라고 하셨는가? 자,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 당시에는 피해 복수, 피해 복수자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누군가 살인을 당하면, 누군가 살해당하면 반드시 그의 가족이나 그의 친척들이 쫓아가 그 살인한 자를 반드시 피를 흘려 복수해 주어야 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한 없이 부지중에 살인은 저지, 살인을 저지른 자가 피할 수 있는 도피성이라는 법을 제정하면서 살인을 반드시 살인으로 갚아야 한다는 그 마음, 그 복수심에 타오른 자들을 도와주고 그 복수심에 타오르는 자들의 마음을 지켜주기 위한 제도가 바로 도피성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은 살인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살인자를 향한 복수심에 타오르는 사람들의 마음도 함께 보호하기 위한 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어떤 살인자는 도피성의 피해도 생명을 건질 수 없다라는 법도 함께 제정해 주셨습니다. 바로 십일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이웃을 미워하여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살인한 자. 하나님은 도피성을 통하여 복수심에 불타는 자들의 마음을 지켜주신다 하시는데, 반대로 복수심에 불타서 미워하며 시기하며 기다렸다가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하고 살인한 자, 즉 원한이 있고 계획이 있고 그 마음에 악한 생각으로 가득하여 살인한 자는 도피성으로 피하되 그 도피성에서 반드시 죽임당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미워하여 고의로 살인을 저지르거나 도피성에 피하게 되면 그 지은 죄가 낱낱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도피성에는 살인을 저지라는, 살인을 저지른 그 죄인을 잡아서 죽음으로 살인한 죄의 대가를 다 치르게 하는 곳도 도피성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스라엘 전체에 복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죄인이 죄값을 받는 도피성, 그리하여 이스라엘에서 죄를 제하는 것, 그 도피성의 법이 잘 지켜질 때 그것이 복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용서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도피성을 만드신 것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도피성 세 개를 세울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구 절 말씀에 보면 또 너희가 오늘 내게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더하여 줄 것이다. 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 확장되어서 도피성이 세 개가 아니라 도피성 세 개를 더 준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여호수아 때 완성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잘 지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강 동편도 분배받아 하나님은 도피성 여섯 개를 짓게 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도피성 제도는 이스라엘 주변에 날로 날로 확장되어져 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법을 지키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 도피성이라는 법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원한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의 생명을 지켜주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도피성은 누군가를 향하여 미워하며 복수심에 타오르는 사람들의 마음도 지켜주는 곳입니다. 도피성은 누군가 미워하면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지르면 반드시 죄가 드러나고 그 죄값을 치르는 곳이 바로 도피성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도피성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피하면 우리가 부지 중에 저지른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감싸주시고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면 누군가를 향한 미워하는 마음, 복수심에 불타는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께 피하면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우리가 예수님에 피하면 우리가 그동안 알면서 지은 모든 죄, 우리가 그동안 계획적으로 지은 죄, 그 모든 죄가 예수님 앞에서 낱낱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죄가 드러나고 그 죄값을 예수님 안에서 받게 될 것입니다. 죄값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죄가 드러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함께 죽음으로 처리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제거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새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께 피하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죄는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마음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제거하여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도피성 되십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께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피하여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 복수심에 불타는 마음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께 피하오니 내가 저지른 그 모든 죄가 다 드러나 죄값을 받고 또 그 죄로 인하여 나의 모든 죄를 죽음으로 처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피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오늘 내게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행할 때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더하니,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이 도피성의 제도가 온 땅에 확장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살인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죄를 지어도 죄값을 받지 않는 세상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러할 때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죄인을 죄값을 받고 또 미워하는 마음들 다 제해 주시고 또 억울한 살인자들, 억울한 죄인자들을 지켜주시는 이 제도가 이 땅 안에 널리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들, 제목들 기도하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가르쳐 주신 도피성의 제도가 아버지 우리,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뜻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깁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만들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도피성에 피하면 아버지 부지 중에 저지른 모든 죄가 용서받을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도피성 때문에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들, 복수심에 불타는 마음들이 사라질 거라 하셨습니다. 도피성 때문에 아버지 우리의 죄가 다 드러나고 죄를 제하게 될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도피성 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오늘도 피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피하오니 아버지 나의 억울한 모든 마음들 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부지 중에 저지른 모든 죄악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피성으로 피하오니 오늘 내가 누군가 미워하는 마음들, 아버지 누군가 쫓아가는 마음들, 내 마음의 복수심에 불타는 이 모든 연약한 마음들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께 피하오니 내 죄가 예수님 앞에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밀한 죄를 감추며 사는 것이 아니라 죄가 다 드러나고 죄를 제하여 우리에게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 피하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 땅에 도피성의 제도가 확장될 것을 믿습니다. 억울한 아버지 부지 중에 저지른 죄인들이 아버지 죽어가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세상에 복수심에 불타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피하는 일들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세상에 죄를 짓고도 숨어 사는 사람들이 도피성 되신 예수님께 피하여 죄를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